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병원 건강톡톡 가정의학과 강은교 교수입니다. 국가 암검진 사업을 시작한 이래로 계속 암 발생률 일 위를 지키고 있는 암, 다들 아시죠? 바로 위암입니다. 최근에는 그 기세가 조금 수그러드는 것 같지만 여전히 많은 분들이 힘들게 하고 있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서울대학교병원 건강톡톡에서 세 시간에 걸쳐서 위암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도움 말씀을 위해서 서울대학교병원 위장관외과 박도중 교수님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위암 발생에 흔히 식생활의 영향이 굉장히 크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래서 뭐 탄고기를 먹으면 위암에 잘 걸린다라던가 이런 속설도 많이 돌고 있어요. 어떤 식습관이 위암 발생에 영향을 미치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제 짠 음식과 탄 음식이 가장 대표적인 위암 발병의 이제 요인이 되는 식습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짜게 먹는 식습관이 위암 위험을 높인다고 설명해 주셨는데요. 그런데 주위에 보면은 유럽이라던가 미국 지역으로 여행을 가서 아, 음식이 너무 짜요 하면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특히 이탈리아라던가 스페인 같은 나라에 갈 때는 소금 빼주세요라는 표현을 저희가 외워서 가기도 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렇게 미국이나 유럽 사람들에 비해서 정말 많이 짜게 먹는지, 그렇다면 주로 어떤 음식을 통해서 저희가 염분을 섭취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우리나라 이제 건강 영양조사에 의하면은 나트륨 섭취하는 그 충분 섭취량이 있는데 그것의 약 이백오십삼 퍼센트 정도 우리가 나트륨 섭취를 하고 있다고 되어 있고요. 이제 실제로 가장 흔한 음식들은 이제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그 양념류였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제 어떤 염장 채소, 그리고 뭐 라면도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 네.
다양한 음식을 통해서 염분 섭취하고 있군요. 위암과 관련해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균에 대해서 이제 여쭤보신 분들도 많은데요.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최근에 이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를 위암 발생을 여섯 배 이상 발생률을 높이는 위험 요인으로 지목하기도 했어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균이란 게 어떤 건지, 또 위암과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는 어, 강한 위산이 분비되는 위에, 어, 기생하고 있는 이제 대표적인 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 균이 이제 만성적으로 이제 작용을 하면은 위에 있는 세포도 조금 망가뜨리고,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균이 자체 내에서 어떤 독소가 나와서, 어, 위암 발병을 높이는 걸로, 어, 알려져 있습니다.
저희가 내시경을 하거나 이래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가 발견됐을 때 모든 환자를 치료하는 것은 아닌데요.
네. 예.
주로 어떤 환자들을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가 발견됐을 때 치료해야 할까요?
네.
현재까지는 이제 헬리코박터를 제균하는 가장 어, 확립된 적응증은 소화성 궤양이 있고 헬리코박터균이 있을 때, 그리고 이제 최근에 내시경 절제로 조기 위암을 절제하고 나서 이제 잔 위에 헬리코박터균이 양성일 때는 제균 치료를 하는 게 좀 권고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하나는 가족 중에 위암 그 환자분이 계시는 가족이 있을 때 같은 구성원이 헬리코박터균이 있을 때 이제 일반적으로 같은 그런 위암 발병 요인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 중에 하나인 헬리코박터를 치료하는 것이 조금 더 좋지 않겠느냐, 그래서 권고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뭔가 내시경에서 헬리코박터균이 양성이 됐을 때 그때는 이제 위장관 전문의와 같이 한번 논의하고 치료를 결정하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또 위내시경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다양한 질환들이 발견되게 되는데요. 뭐 예를 들면 만성 위염이라던가 아니면 표재성 위염이라던가 이런 질환들이 발견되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장상피화생 같은 경우에는 위암 발생 위험을 열 배에서 스무 배 정도 높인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장상피화생이란 게 도대체 어떤 질환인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조금 이제 어려운 단어긴 한데요.
네.
고유한 위 상피세포가 있는데 이게 이제 뭐 염증이 됐던 어떤 상처를 받았든 이게 이제 소장이나 대장의 어떤 상피세포로 이렇게 바뀌는 걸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상피화생이 되었을 경우에는 그 자체가 어떤 위암으로 가는 바탕이 되면서 거기에 이제 다른 요인들과 덧붙여져서 이제 위암 발병의 요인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의사들도 그렇고 위염이라던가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정말 많은데요. 혹시 이런 질환들도 위암으로 발전할 위험이 있을까요?
네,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하시는 부분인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그냥 단순한 위염, 그냥 위궤양, 또 위식도 역류는 뭐 위암 발병의 원인으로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만성 위염 중에서 만성 표재성 위축성 위염이라든지 또는 아까 말씀드린 그 장상피화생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이제 전구성 병변이기 때문에 정기적인 위내시경 검사가 반드시 필요하고, 아까 말씀하신 그냥 단순 위염, 단순 위궤양, 단순 위식도 역류는 어, 크게 걱정하시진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아무래도 환자분들이 많다 보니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또 우리 암 하면은 흔하게 생각하는 게 가족력이잖아요. 뭐 대표적으로 유방암이라던가 이렇게 가족력이 있는 암들이 있는데요. 위암의 경우에는 이 가족력이라는 게 어느 정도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와 같이 이렇게 위암이 호발 그 국인 곳은 사실은 가족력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좀 무의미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가족분들, 친척분들 중에 이제 한두 분 정도 이제 위암이 있으신 분들이 꽤 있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가족력이 있는 분들 중에서 실제로 유전성 위암, 그러니까 유전자 때문에 위암이 발생한 경우는 일에서 삼 퍼센트 정도로 굉장히, 어, 드뭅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유전자에 의한 거라기보다는 이제 식생활 습관이라든지 어떤 헬리코박터 그런 그 감염이라든지 이런 게 더 큰 원인이 될 것 같습니다.
가족력이 생각보다는 큰 영향을 미치지는 못하는 암이군요. 위암 지금 계속 저희가 논의하고 있지만 우리나라가 전 세계 위암 발생률에서 일 위이기도 합니다. 근데 특이하게도요, 다음 순위들을 봤을 때는 몽골이라던가 일본, 중국처럼 동아시아 지역 국가의 순위가 굉장히 높은데요. 혹시 인종도 위암 발생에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
네, 사실은 이제 표면적인 어떤 현상적인 걸로만 보면 동아시아에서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떤 인종적인 그런 어떤 요인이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하지만, 오히려 그보다는 이제 어떤 환경적인 요인이 동아시아와 그 서양의 어떤 식습관이라든지 또는 헬리코박터 유병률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제 결국은 어떤 인종적인 그런 그 특성보다는 어, 환경적인 그런, 어, 특성이 더 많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이런 거 생각하면 정말 짜게 안 먹어야 되는데 네. 그렇게 안 먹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또 지금까지 말씀해 주신 것들 외에요, 위암 발생을 높일 만한 인자들이 또 있다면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뭐 가장 대표적인 음식이 아까 이제 짠 음식, 탄 음식이었는데, 이제 그 부분은 이제 나이트로소 화합물이라든지 이런 그 암을 발생시키는 요소로 되어 있고요. 그 밖에도 가장 흔한 것 중에 또 하나가 이제 흡연이나 또는 과도한 음주가 있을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예전에 이제 그 뭐 궤양 천공이라든지 이런 거에 의해서 어 위하고 소장하고 이어주는 이제 수술을 받았을 경우에도 하나의 원인이 될 수가 있고, 어떤 고도 이형성을 동반하는 용종 같은 경우도 이제 전구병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예방적인 측면인데 필수 영양소 결핍이라든지 또는 과일이라든지 채소 같은 그런 예방인자를 적게 먹어서 또 그런 리스크로 올릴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실제로 이제 실생활에서 여러 가지 어 요소를 찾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식생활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한국 암등록 통계를 보면은 여자보다 남자의 위암 발생률이 굉장히 높은데요. 혹시 위암이 성별에도 영향을 주는 걸까요?
근데 어떤 연구를 보더라도 항상 그 남자와 여자의 비율이 이 대 일 정도가 유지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실제로 이제 왜 그런가에 대해서는 아주 명확한 해답은 아직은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일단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균의 그 유병률이 남자가 훨씬 높고요. 또 하나 또 흡연 인구가 남자가 또 많고요. 또 하나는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게 이제 여성 호르몬인 이제 에스트로겐 같은 그 호르몬의 영향이 조금 더 늦게 위암을 발, 발병시킨다는 그런 호르몬 이펙트도 있어서 이런 것들이 남자가 더, 어, 유병률이 높은 걸로 이렇게 발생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 한 십 년 사이에 삼십 대에서 사십 대 초반에 굉장히 젊은 연예인들이 초기에 위암으로 세상을 떠난 사례들을 몇 번 접했었어요.
네. 네네.
그래서인지 위암은 다른 암들에 비해서 좀 젊은 연령층에서 많이 생기나요?
음.
라는 질문을 종종 받게 되는데요.
네네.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네. 연령별 암 발생률을 봤을 때 남자의 경우는 갑상선암을 제외하고는 한 사십오 세 전후, 그러니까 사십 대면 굉장히 젊죠. 거기에서는 위암이 발생이 다른 암보다는 높고요. 이제 여성의 경우에는 갑상선하고 유방암을 제외한 한 사십 대에 봤을 때 위암이 제일 높습니다. 다른 암에 비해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젊은, 어, 연령에서도 발생하는 흔한 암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내가 젊은데 무슨 암이겠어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면서 검진도 못하고 또 그러면서 좀 늦게 발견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늦게 발견되면 더 예후가 안 좋기 때문에 심각성 이런 것들이 더 부각되다 보니까 더 그게 커 보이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지만은 결국은 이제 다른 암보다는 위암이 젊었을 때도 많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는, 어, 맞는 얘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다행스러운 점이라고 한다면요, 한국에서의 위암 발생률이 점점 감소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네.
근데 어떤 이유로 이렇게 위암 발생률이 감소하고 있는 걸까요?
네. 어, 뭐 가장 큰 원인이 이십 년 전에 어떤 헬리코박터 유병률이 이제 육십칠 퍼센트였는데 이제 이천십칠 년 최근에 한 사십삼 퍼센트로 이제 준 것도, 어, 굉장히 큰 이유 중에 하나일 것 같고요. 또 요즘은 이제 웰빙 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조금 더 싱겁게 먹는다든지 또 이제 덜 타게 먹는다든지 또는 뭐 과일이나 뭐 비타민 섭취 뭐 여러 가지 건강을 생각하는 그런 식습관이 많이 바뀌면서 위암의 유병률도 적어진 것 같습니다.
서울대학교병원 건강톡톡 위암 첫 번째 시간에는 위암 발생 위험을 높이는 요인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위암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강은교, 도움 말씀의 서울대학교병원 위장관외과 박도중 교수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